이스라엘의 사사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 마지막으로 설교 준비하고 어, 준비하고 있었던 말씀이 이 돌라에 관한 말씀인데, 그러다 보니까 한 주 동안을 보내면서 이 돌라와 관련된 말씀이 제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적용해 볼 수 있고 새롭게 여러 일들을 마주하게 되는데 참 중요한 도전이 되었다고 싶습니다. 돌라는 큰 업적이나 대단한 평가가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큰 일을 했다라고도 오늘 설명되어 있지 않고 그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부분이 놀랍다라고도 평가가 대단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삶을 설명한다면 누구에게나 가능할 법한 설명과 방법으로 그렇게 설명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잇사갈 사람, 지파, 잇사갈 지파 사람인데 그가 살았던 곳은 또 에브라임 산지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허락된 땅, 조상들의 땅에서 이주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각 지파들이 지파들에게 남겨진 땅에서 살았는데 이 사람은 잇사갈 지파 사람이니까 당연히 잇사갈 지파들이 살고 있었던 그 무리 가운데 살고 있었을 법한데 정작 그는 에브라임 산지에서 에브라임 사람들과 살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모로 이 사람에게 있어서 어떤 특별하다, 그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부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라도 십 년을 살고 이십 년을 살고 삼십 년을 그 지역에 살면 그러면 대단한 어떤 영향력을 자연스럽게 가져올 법하지만, 심지어 자기의 조상들의 땅 그리고 자기의 땅, 그가 언제 그의 부모 때 이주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곳에 아예 토착기로 살고 있었던 사람들에 비하면 또 여러모로 어떤 영향력이 줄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가 이십삼 년 동안 살다가 또 고향이 아닌 에브라임 땅 사밀에서 이제 장사되었다. 이런 단순한 내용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은혜가 있다고 싶어요. 두 가지로 오늘 살펴보고 싶은데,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하고 같이 붙잡고 싶은 것은 우리를 설명하는 지극히 평범한 기준들에 대해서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에 대하여 새삼 보고 싶어요. 우리를 설명하는 지극히 평범하고 단순하고 일상적인 기준들이 정작 우리에게 참 놀라운 은혜인 것구나. 이걸 돌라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돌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 다음에는 잇사갈 지파 사람 도도의 손자이며 부아의 아들인 돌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간 지방에 있는 사밀에 살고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를 성결, 설명할 수 있는 여러 일들 중에서 하나가, 아비멜렉은 일단 주위 사람들에게 큰 해를 입히고 그의 삶의 마지막을 맞았습니다. 어, 마지막에 전쟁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를 설명할 수 있는 많은 단어들이 있겠죠. 그러나 그 다음으로 사사가 된 돌라를 설명해 보려고 하면 지극히 평범한 내용들이에요. 오히려 그게, 그게 열두 명의 사사가 사사기에서 소개가 되는데 돌라 누구야? 라고 설명할 때 그에게 그는 이런 사사였어, 이런 사사였어, 이런 일을 했어 라고 설명할 때 지극히 평범하고 오히려 그에 대해서 다른 사사들과 차이나는 점이 그의 평범함이라고 싶어요. 삼손에 비해서 얼마나 평범한지, 그의 앞에 있었던 기드온에 비해서 얼마나 평범한지, 하다못해 사사라고 부를 수도 없는 아비멜렉이 끼쳤던 영향력에 비해서도 돌라는 얼마나 참 소소하고 평범한지가 그의 삶의 중요한 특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의 출신 지파, 그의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이름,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를 설명할 때 소개되는 것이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나는 잇사갈 지파 사람이고 도도의 손자이고 부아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할아버지의 이름을 알 수 있고 아버지의 이름을 알 수 있죠. 그런데 그건 그의 아버지가 얼마나 대단한지 부아나 할아버지가 얼마나 대단한지 도도 뭐 성경에 나와 있진 않지만 모릅니다. 그런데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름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평범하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그가 이게 그를 설명할 수 있는 대부분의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거기서 되게 많이 공감이 됐습니다. 마치 저를 설명할 때 아버지의 아들이고 누군가의 남편이고 혹은 누군가의 아버지로서 저를 설명하는 것은 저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되게 많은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설명될 수 있는 기준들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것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다라고 그렇게 깨달아졌어요. 다윗을 다윗으로 만들었었던 가장 커다란 특이점이 무엇이냐면 그가 골리앗을 이겼다라는 것은 그의 삶의 큰 사건이지만 정작 다윗을 다윗으로 만든 가장 중요한 과정은 무엇이었냐면 그가 아버지의 몇 마리 되지 않는 양을 열심히 돌보고 그가 그 양을 돌보기 위해서 혹은 그 들짐승들로부터 지켜내기 위해서 물매 연습을 열심히 하고 그리고 그들을 평안하게 하기 위해서 수금을 타고 음악을 연주하고 이런 일들이 그에게 있어서는 지극히 평범하고 지극히 단순하고 반복적인 일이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윗만 했을 거냐? 아니었을 거라는 거예요. 당시에 목동들이라면 다 했을 법한 일이고 그에게 있었다면 이것에 대한 자발적인 열심과 꾸준함과 그 일을 할 수 있는 긴 기간이 그에게 있었던 것이죠. 오히려 여러분, 다윗이 다윗의 형들과 비교해 봤을 때 형들은 외모가 잘생기고 몸이 좋고 전쟁에도 나갈 수 있고 그래서 가지고 있었던 뭐 장자로서나 차자로서나 삼남으로서나 갖고 있었던 여러 설명, 영향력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야, 너는 이거 할 짬이 아니야. 너는 양 이거 안 하고 너 이런 일 해. 너 저런 일 해. 이런 책임을 져. 이렇게 할 수 있을 법하고 다른 사람에게 맡길 수 있을지 몰라도 다윗은 막내였고 힘도 없고 가장 어리고 그러다 보니 그가 그걸 아주 오래 길게 반복적으로 일상적으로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점이 중요한 것이죠. 왜? 결국에 다윗을 골리앗 앞에 세우고 그를 사울왕 앞에서 수금을 켜는 사람으로 삼게 되고 그가 왕궁에 들어가는 모든 일들 가운데 쓰임받았던 중요한 일들은 다 그의 일상에서부터 나오는 평범함과 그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오랜 시간이었다는 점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번 휴가를 다니면서 저에게 갑자기 주어진 시간이어서 집사람과 함께 어떻게 하면 좋을까 보다가 첫 번째 이제 담임했던 곳, 그리고 결혼해서 처음으로 사역을 함께 나갔던 교회와 저희 사택 이런 데를 가봤습니다. 서울 근교, 서울이게 서울 안에서 이렇게 가기도 하고 첫 번째 목회지는 이제 고사, 괴산이라는 곳인데 이제 거기에 충, 이제 다녀왔습니다. 싹 이제 가서 아, 이제 가만히 기도하고 살펴보고 걷고 이러고 왔는데 제게 짧은 시간이지만 한 이십 년 정도를 이렇게 쭉 돌아보면서 저를 설명할 수 있는 많은 것들 중에 어떤 것들이 참 의미 있게 여전히 남아있나 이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해보게 됐습니다. 제 사역들 가운데 어떤 것들이 참 의미 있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특별히 결혼해서 처음으로 이제 사역했던 교회, 사역을 하면서 결혼했던 교회에 사택을 이렇게 찾아갔어요. 여전히 그 건물이 허름하지만 여전히 있고 오히려 길이 깨끗하게 정리돼서 집은 그대로인데 앞에 길이 잘 이렇게 닦이다 보니 어, 건물이 좋아졌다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변했더라고요. 집사람이랑 이렇게 가다 보니까 떡집도 여전히 있고 이발소도 여전히 있고 오히려 저희들이 변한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길이 더 넓어진 것 같고 길이 넓어졌을 리가 없는데 그 건물들이 그대로인 거 보니까 분명히 그대로일 텐데 아, 뭔가 좀 넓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뭘 하면서 여기서 했을까? 근데 가만히 보다 보니까 아, 가만히 전도하던 장소, 계속 이제 혼자서 개인 전도하던 장소, 그리고 매번마다 지나다녔던 곳, 제게 있어서 의미 있는 장소, 의미 있는 어떤 사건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뭐 큰 일이 있었다, 뭐 어떻다, 어떤 사건이 있었다라기보다 아 맞아, 여기 계속 돌아다니면서 계속해서 출근했지. 아 여기서 집사람이랑 계속 여기 고려대학교 보건 보건대학교 학생들한테 여기서 계속 이제 전도했지. 와 이렇게 쭉 다니다 보니까 여기서 어떤 성도들 만났지. 어떻게 하다 보니 이러 이러 이런 일이 있었지. 그렇게 설명이 딱 되더라고요.
저를 가만히 설명할 수 있는 여러 일들을 이렇게 보니 큰 사건으로 아, 이런 능력이 있었고 이런 결단이 있었고 이렇게 됐구나라는 것도 제게 있어서 중요했지만 정작 저의 삶의 밑밥이 되고 저의 삶의 거름이 되듯이 큰 힘이 됐던 것들을 보니까 끊임없이 반복했던 일들, 그리고 그 일로 해서 계속해서 있었던 그 기간과 과정이 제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밑거름이 되고 힘이 되고 근육이 되었더라고요. 이게 큰 감사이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돌라의 삶을 가만히 보면서 그가 평범했다, 아 그렇구나 라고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의 평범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열매라고 생각하시고 무엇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무엇에 하나님께서 집중하게 하시는지에 대해서 새삼 보게 하신다고 싶어요. 사사기는 능력 있는 자들이 나타나서 커다란 영향력을 미쳤다라는 걸 설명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사용하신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특별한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능력이라고 할 때 다른 사람들보다 무엇을 잘할 수 있어, 이걸 능력이라고 생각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니 가만히 머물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에 우리가 가만히 순종하고 버티고 그 가운데 머물 수 있는 것이 능력이더라고요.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능력이지만 어떤 일을 하지 못하더라도 그 자리에 가만히 존재할 수 있는 것, 가만히 있을 수 있는 것, 그건 우리가 능력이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그것도 하나님께서 놀랍게 사용하여 주시는 능력이고 장점이고 기쁨이고 축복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설명하실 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시간과 우리가 할 수 있는 단순한 순종과 오늘 우리가 일상으로 보내는 이 일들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를 설명하고 우리에게 은혜라, 우리에게 보시며 이것이 너의 기쁨이라, 이것이 너의 장점이라, 열매라 하실 일들임을 우리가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보고 기쁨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주목하고 싶은 것은 그의 삶에 나타나는 능력, 말씀드렸던 능력인데 저는 이것을 뚝심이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이름을 바꿔보았습니다. 그 자리를 지키는 능력, 그 자리에 머무는 능력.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삼 년 동안 있다가 죽어서 삼 일에 묻혔다. 사실 일 절, 이 절 돌라와 같은 사람은 참 설교하기가 아, 부담스러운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뭐 하다못해 뭐 어떤 능동적인 삶을 이렇게 뭐 또 있다면 그럼 참 좋을 텐데, 그의 삶에 있어서 한 일을 굳이 살핀다면 능동적으로 그가 했을 법한 일을 생각해 보면 이십삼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살아낸 것, 이게 다인 거예요.
하다못해 그에게 뭐 소문은 막대기라도 있었으면 아 그러면 와 이거 특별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의 삶을 설명할 때 뭘 했지? 그가 능동적으로 결단하거나 했을 수 있던 게 뭐였지? 이십삼 년 동안 사사로 살았다. 이게 다인 거예요. 와, 이런, 이렇게 이야기하면 참 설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쉽지 않겠지만 하나님께서 여러 열두 명의 사사 이름을 남기면서 심지어 아비멜렉이라는 기드온의 아들이고 당시에 이 세겜 지역, 세겜 지방 이 지역을 그냥 전쟁의 풍파로 다 몰아넣었던 이 엄청난 사람을 보고도 사사라고 하지 않으셨는데 돌라, 그가 사사가 되어서 이십삼 년 동안 평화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사-, 돌라를 부끄러움 없는 사사로 소개하고 계시고 그를 통해 이스라엘의 평화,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이십삼 년 동안이나 평화를 지키게 하는 통로로 사용하셨다라는 점이 중요하다고 싶어요. 우리 마음에 오히려 우리에게 기드온 같은 믿음이 없는 것처럼 여겨져서 뭘 할 수 있을까? 우리에게 옷니엘과 같이 혹은 우리에게 에훗과 같이 이후에 살펴보게 될 삼손과 같이 우리에게 어떤 특별한 능력과 특별한 어떤 장점과 상황 때문에 없어서 어떡하지? 근데 우리 대부분이 공감할 수 있고 우리 대부분이 그렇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돌라를 가만히 보면 그가 그의 삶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맡겨주신 대로 머물렀는데 그 머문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사로 인정하시고 그를 통하여서 이 사사기 시대 때 있었던 전쟁과 여러 삶의 평화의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평가하시고 재판하게 하시는 통로로 그를 쓰셨다라는 것에 큰 은혜가 있, 있다고 싶어요. 한 곳에만 사역하는 거, 한 곳에만 머물러 있는 마음, 그건 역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귀한 능력이더라고요. 그게 정말 귀한 능력이더라고요. 우리 나라 말에 뚝심이라는 표현이 이와 같다고 싶어요. 뚝심. 성, 그 사전적인 의미로는 굳세게 버티어내는 힘이라는 뜻입니다. 굳세게 버티어내는 힘, 뚝심. 그런데 이걸 어느 목사님 이렇게 설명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공감이 많이 됐어요. 뚝심 할 때 이 뚝심을 뚝, 우리가 보통 보면 뚝이 있지 않습니까? 저수지에 뚝방이라고도 하고 뚝. 뚝이 이렇게 있는데 이 뚝의 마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냥 거기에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거. 가만히 있었더니 물이 범람하지 못하고 때로는 사람들이 그걸 통해서 경계로 삼기도 하고 그리고 그 뚝 위를 걷기도 하고 제방이라고도 하겠지요. 뚝 그, 그것을 사람들이 이용하더라고요. 가만히 이렇게 보면서 저 자리에 저 뚝이 있어서 저 뭐 하나라고 싶지만 그 뚝이 하는 일이 참 많더라고요. 물이 범람하지 못하게 하고 이번 장마가 있어서 우리가 크게 안타까워하고 참 슬퍼했던 일을 보면 마땅히 자, 제대로 기능했어야 될 제방 뚝 하나가 이렇게 훅 하게 되니까 정말 안타까운 일을 겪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뚝이 가만히 보면 뭐 능동적으로 하는 일이 없어 보여요. 그냥 지나다니다 보면 저기 있었어. 그냥 계속 있었고 내일도 있을 거고 아마도 다음 날에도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있을 겁니다. 그냥 오랫동안 가만히 있고 그렇게 있는 것 같지만 정작 그 뚝이 하는 일이 대단하다라는 것을 위기의 때, 그리고 우리가 그것이 없어져 보면 와, 그게 꼭 필요했구나, 이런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뚝의 마음, 그게 뭘까? 뚝심, 그냥 굳세게 지키는 것, 버티는 힘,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뚝심에 대해서 생각해 보니까 이런 마음이 제게 드는 거예요. 아, 그 자리에 가만히 있도록, 머물러 있도록 하는 그것을 힘이구나. 아, 그게 능력이구나. 그게 놀라운 축복이고 그게 놀라운 은혜인 거구나. 그래서 깜짝 놀라게 됐어요. 아, 제가 첫 번째 목회했던 곳은 문경새재 안에 있습니다. 문경새재 여러분들 이렇게 하이킹 하실 때 문경에서부터 이렇게 쭉 걸어서 이제 그 관문들을 통과하시게 되거든요. 일 관문, 이 관문, 삼 관문이 있습니다. 제가 목회하는 곳은 삼 관문 지나서 내려오다 보면 주차장 근처에 있는, 하지만 문경새재 코스 안에 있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이름이 고사리 교회였어요. 고사리 교회. 왜 고사리 교회냐? 아, 문경에 있는 혹은 저기 경남에 있는 경, 경상도에 있는 경상도 경부, 경부 경남에 있는 선비들이 서울로 한양, 한양으로 과거 시험 보러 갈 때 저 밑에서 우리 그 사이에서 만나자고, 그 사이에서 고, 그 사이, 그 마방터, 말 타고 가는 마방터나 혹은 여관이나 주가, 주막들이 있었던 터래요. 뭐 대단한 도시가 아니고 그냥 그 이 세제가, 이 고개가 너무 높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험하다 보니까 거기 관문 세 개 넘어서 그 사이에서 보자 해서 고사이 고사이 그래서 고사리가 됐대요. 그래서 고사리 교회 고사리 교회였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맨날 하는 얘기는 고사리가 맞나 봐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소리가 다 들리거든요, 안에 있으면. 근데 고사리가 아니라 이제 고사인데 그게 고사리가 됐다. 그래서 이 고사리는 그 근처에 있는 사람들만 아는 지명이에요. 그런데 거기가 생각나서 이제 저 다시 가봤습니다. 아침에 일찍 이제 가서 이제 보니까 여전히 그 교회가 여전한 모습으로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거예요. 처음에 이제 갔을 때는 그 교회가 보이는 장소가 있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언덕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차를 끌고 이렇게 가, 뭐 차가 없으면 갈 수 없는 곳이니까 차를 타고 이렇게 가다 보면 언덕을 이렇게 내려가면 포인트들이 있었어요. 어디서부터 우리 교회 보인다, 이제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내려가다 보면 저 밑에서부터 교회가 이렇게 보여요. 언덕 밑에서부터.
뭐 다 보이는 건 아니고 교회가 자체가 큰 게 아니기 때문에 어디 서면 교회가 이렇게 보이고 쭉 가다가 어디 서면 또 보이고 이런 거거든요. 산 등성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교회가 그렇게 나름 보이는 곳이 여러 곳이 있었습니다. 근데 집사람이랑 가다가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이제 나무가 다 자랐어요. 나무가 그때도 컸는데 지금은 더더더더 커졌어요. 그래서 교회가 안 보이는 거예요. 내려가는 길에. 그 중, 항상 보였던 곳에서 봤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디 간 거야? 어떻게 하다 왜, 왜 이런 거야? 보니까 이제 나무들이 이제 울창해졌으니까. 분명히 조그만하고 분명히 작았을 법한 나무들이 이제 엄청나게 커지고, 그래서 이제 허이, 어, 뭐야 하고 쭉 끝까지 따라 올라가서 이제 탁 가니까 교회가 이제 그 근처에 가니까 여전한 모습으로 가만히 있더라고요. 와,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참 많은 사람들을 쓰시고, 그리고 정말 수십만 명이 혹은 수백만 명이 그 길을 걸어갔을 거예요. 관광지다 보니까. 가을 되면 정말 새까맣게 사람들이 쫙 이렇게 그 트레킹을 하는 장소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수십만 명이 거기를 계속 그 길을 지나갔을 겁니다. 근데 그곳의 교회가 여전히 그렇게 예쁘게 있는 거예요. 최근에 페인트 칠을 다시 했는지 색깔이 조금 바뀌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그 자리에 그 모습으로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쭉 더 올라가다 보니까 그 교회가 한번 이전을 했거든요. 예전에 아, 교회 터가 있었습니다. 김동길 박사님이라고 올해 소천하긴 하셨지만 김동길 박사님이 그 저희 교회를 기증해 주신 거거든요. 땅을, 그 땅을. 그래서 그 땅을 건물에다 교회를 지을 수 있었는데 두 번, 첫 번째 기증해 주셨던 땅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 이렇게 보니까 거기 이제 허물어서, 제가 있을 때도 그 건물을 허무냐 마냐 허무냐 마냐 계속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막 뭐 허물기 시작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더 대조적으로 아, 그 교회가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마음속에 정말 감동이 되었습니다. 어느 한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주실 의미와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내 삶의 중요한 것들을 설명해 줄 수 있는 것들이더라고요. 우리가 우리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설명할 때 주위의 사람들과 통할 때 보면 어디 있어? 이렇게 어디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어 근처에 삼겹살집도 있고, 아 근처에 어떤 뭐도 보여요. 아 그러면 당신 지금 어디 있군요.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우리가 서울 이렇게 나가다 보면 뭐 보여요? 큰 빌딩 하나 보여요. 롯데 무슨 타워예요. 아 그렇군요. 오른쪽에 뭐 있어요? 왼쪽에 뭐 있어요? 그렇게 물어보죠. 큰 건물들만 가지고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파악하는 것만이 아니라 오래된 건물도 오래된 건물도 내가 어디 있는지 우리가 어디 있는지 알아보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되는 겁니다. 서울에 동대문보다 큰 건물이 한두 개겠습니까? 남대문보다 큰 건물이 한두 개겠습니까? 동십자각보다도 큰 건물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곳에 오랫동안 지키고 있었던 동대문으로, 남대문으로, 동십자각으로, 그리고 뭐 그 뭐 하는 여러 오래된 건물을 통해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 내 주소와 내 위치와 내 상황을 평가하고 판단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능력이라는 거예요. 뚝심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켜주시는, 허락하신, 누구에게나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능력이라고 싶어요. 뚝심 있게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다 하는 하루가 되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고 주님 앞에 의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첫 번째, 우리를 설명하는 지극히 평범한 기준들을 은혜로 바라봐야 한다. 지극히 평범하고 내가 누군가의 남편이고 누군가의 아내이고 내가 부모이고 자녀이고, 이것이 참 귀한 하나님의 은혜이더라. 두 번째, 그 자리를 지키는 능력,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은혜와 역사하심이더라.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평범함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의 임재와 일상 가운데 인도하시는 주님의 뜻을 기쁨으로 기대하며 따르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오늘도 우리가 반복되어 나아가고 하나님께 살아가시는 애들을 보게 될 텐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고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평범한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의 임재, 일상 가운데 인도하시는 주님의 뜻을 기쁨으로 기대하며 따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